후. 아니야, 이미 재물이 한 개 있기 때문에 전 나올 거예요. 솔직히 인정하는 부분 나올 겁니다. 안 나올 수가 없어. 와, 근데 배는 진짜 많구나. 금화 대신 지급됩니다. 중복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네. Direct go! 피칭! 피칭 피칭 피칭. 탁월한 선택입니다. 이제 메시지가 오겠죠. 메시지가 왔군요. 왜 이렇게 알림이 많이 와? 두 개만 와야 되는데? 자, 메시지. 출금 88,000. 봐봐, 이거 세금 이거 포함 안 됐다니까? 88,236원 나가는데 여기 구매는 84,000원이야. 아니 왜 세금을 여기 안 붙여요 이거? 부가세를? 이상한 사람들이야. 세금을 붙여줘야지. 아, 수수료. 추가 자원. 잠깐만, 한번 내 운을 테스트 해보겠어. 빡. 자, 일단 재물. 이거 석탄 3개면 석탄이 많이 나온 거고, 오케이. 이거 봤을 때 지금 견적이 나왔어요. 석탄 1개, 자경 1개, 나머지 다 깃발이야. 느낌이 왔어요, 느낌이. 한번 가볼까? 원래 가장 처음에 중요한 거야. 깃발이네. 괜찮아. 깃발 뭐지? 우와! 함장 경험치를 150%나 준대요. 엄청나군요. 자, 두 번째도 한번 볼까요? 산타! 뭔가 좋아 보이는군요. 이 새끼가 가져갔어. 이 새끼가 내 골십 가져가는 거야 지금. 야, 이 새끼 어디가? 야! 야, 이 스파 스파!
괜찮아요. 아직 두 개밖에. 또 나왔어. 아! 근데 위장 좋네. 오우. So good. 배 나오면 소리가 다르다고? 뭔가, 아, 뭔가 일어났다. 뭔가. 좋아, 5개. 아니, 이걸로 스포를 하면 어떡해, 이거? 레비아탄. 오! 자유경험치 200%나 뻥튀기 해준답니다. 아주 좋아 보이는군요. 어? 어! 설마! 어! 로마! <laughs> 이거 없는 건데. <laughs> 됐어! 됐어! 이득이야, 일단. 일단 개씹 이득이야, 이거는. 이건 이득이야. 저거 6만원짜리 거야. <laughs> 저거 6만원짜리야. 됐어. 신이시여 감사합니다. 석탄 나왔으면 좋겠다. 석탄도. 석탄, 석탄. 뭔가, 방금 빛이 났는데 빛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. 괜찮아. 석탄! 아, 이거 별로 좋지 않아요. 안녕, 알로하. 석탄! 아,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줘? 신년 스트리머. 오케이! 석탄 일단 얻었어. 일단 얻었어. 이거 지금 본전이야, 본전. 이제부터가 손익 분기점이야, 이제부터. 어! 뭐야! 어? 아니? 뭐야, 이건 소리가 안 났는데, 방금? 소리가 안 나는데도 이게 나오네? 오. <laughs> 석탄 한 번만 더 나오면 이거 완전 12득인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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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아씨, <laughs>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씨. 아, 깜짝 놀랐네. 아씨. 아, 괜히 설렜네. 순간. 아니, 슈컷 나오길래 뭐 구티어 주는가 했는데, 아니, 뭐 에이글이야. 왜 갑자기 분위기 에이글 무엇? 인정할 수가 없는데? 욕심이 많은 사람이에요, 저는.
아, 4개밖에 남지 않았어. 4개밖에 남지 않았다고. 석탄 한 번만 더 나오면 오케이! <laughs> 오케이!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좋아. 이제 뭐가 나오든 상관이 없어. 드래곤. 좋아. 이미 어느 정도 골십을 3개 얻었기 때문에. 근데 에이글은 약간 애매하다라는 말이다. 자, 마지막. 아, 모자이크. 좋아요. 좋아요. 하지만 이 로마 많이 추천해 주셨는데 <laughs> 여기서 딱 나오네. 어이구야. 로마니까 로마는 프랑스지. 이거 뭐야? 아, 이거구나. 18km. 괜찮네. 아, 근데 얘도 15인치라서 그렇게 많이 눈은 가지 않는다. 15인치라서 하필이면. 장갑도 한번 볼까? 얘 장갑 어디 특출나지 않나? 아, 이거 식탁 가면 개 깨지겠는데 이거? <laughs> 아, 이거는 시그마가 안 좋아요? 몇이야? 어디 써있지? 분산도 244. 와, 얘랑 삐까치네? 얘는 뭐야? 월에 8kg네? 아까 뭐지? 에이글. 에이글은 글쎄다. 글쎄다, 얘도. 글쎄요시다. 에이글은 그렇게 눈이 들어오지 않는다. 일단 로마가 나왔을 때 로마 한번 시승기 해야 될 것 같은데? 로마 시승기. 주포회전 빠른가? 아, 얘 30초네? 아니, 30초. 30초.
30초네. 주포회전도. 일단 뭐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이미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. 은신이 몇이야? 와, 13이야. 피탐이 은신 안 찍었는데. 이러면 굳이 이걸 찍을 필요가 없지. 이걸 찍으면 되지 바로. 좋다. 몇이지? 15초? 아, 15초라. 244 275. 좋아요. 이제 신호기 끼고 가보자. 대공은 안 좋나? 대공 55, 56이네? 대공은 약간 떨어지는 감이 있다. 일단 맞으면 죽네. 아, 항모한테 일단 쳐맞으면 죽네 얘는. 아, 그래도 미주리를 원했는데 미주리가 안 나와서 약간 섭섭하다. <laughs> 어우, 리토리오. 다 확인했나? 아자! 가봅시다.